세 양수 x, y, z에 대해서 x 플러스 y 플러스 z하고 자, 요식 곱의 최소값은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요거 봅시다. 분모에 있는 것들 있죠. 요거하고 요걸 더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여긴 삼이 부족하잖아. 그러면 얘를 삼분의 일 곱하기 삼에다가 x 플러스 y 플러스 z에 이렇게 되겠죠. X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이제트분의 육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z분의 이십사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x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이제트에다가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z 이렇게 바꿔주시고, 식이 좀 길잖아요 솔직히. 얘를 a, 얘를 b라고 두세요. 이렇게. 그렇다면 얘가 삼분의 일 곱하기 음, a 플러스 b에다가 a분의 육 플러스 b분의 이십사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타낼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 육하고 이십사 얘를 보시면 육과 이십사, 이 육과 이십사는 결국엔 삼의 배수잖아요. 삼을 나눠준다고 치면은 이, 팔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가 이하고 팔 이렇게 되니까 훨씬 쉬워 보이죠. 그쵸? 훨씬 간단해 보이죠. 자, 그러면 전개를 해보시면요, 이 플러스 b분의 팔에이 플러스 a분의 이비 플러스 팔이니까 십 플러스 b분의 팔에이 플러스 a분의 이비다라는 거지. 그러면 요것만 산수기하를 때려버린다라고 한다면 이 루트에다가 팔, 이, 어차피 얘네들 역수관계니까 날라가잖아요. 음, 그래서 요거는 최소는 팔, 십에서 최소인 팔을 더해주면은 네, 최소값은 열여덟이 바로 답이 되겠죠.